자, 열왕기하 말씀 한번 볼까요? 열왕기하 19장 20절 한번 볼게요. 우리 이 히스기야 때 산헤립 사건을 잘 아는데, 산헤립이 이스라엘을 모독하고 히스기야를 모독하며 토성을 쌓고 이스라엘을 꽁꽁 둘러 토성으로 이렇게 포위했었던, 그래서 딱 지금 포위돼서 죽을 그 상황이었죠. 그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이 일으키신 걸 봅니다. 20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 한국교회 기도를 듣고 계시고요. 우리가 많은 기도했다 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금 양이 안 차는지라. 왜 양이 안 칠까요? 안 찰까요, 여러분? 그거는 여러분, 한국교회가 앞으로 대한민국이, 한국교회가 전 세계 열방 가운데 행할 하나님의 비전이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요. 할렐루야. 위대한 선교 강국으로서의 한국교회가 선교의 마지막 주자로서 세계 열방 땅끝까지 역사의 마지막 장을, 선교의 마지막 장을 쓸 이란 엄청난 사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한국교회가 얼마나 거룩해져야 되며, 얼마나 강력해져야 되며, 얼마나 성령으로 불타올라야 되며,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지 못하다. 우리의 회개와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한국교회가 깨었다고 하지만, 정신 차렸다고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할렐루야. 대한민국 세계 제일, 대한민국 최대 교회라는 여의도 교회가 대통령 탄핵 찬성을 했잖아요. 할렐루야. 이러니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지금 한국교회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고 조용기 목사님의 교회가 대통령 탄핵을 찬성했다니요. 할렐루야. 하나님 이거 지금 한국교회 전체를 지금 뜯어 고치려는 거죠. 아멘. 아멘. 악한 저 공산당의 맛을 봐야 우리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따라합시다. 뜨거운 맛 보기 전에 미리 정신 차리자. 할렐루야. 정신이 미치지 않고서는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지금 진노가 양이 지금 아직 가시지 않은 거예요. 진노가 가시지 않은 거예요. 한국교를 향한.
우리도 지금 통탄할 일인데 하나님이 얼마나 통탄하고 개탄하시겠어요. 그뿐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 속속들이 썩은 부분을 다 아시겠죠. 아멘. 덮어져서 우리가 모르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아시겠어요. 모두가 다 회개하고 뒤집어서 부흥뿐 아니라 개혁이 완전히 확 파헤치는 로타리, 굳은 땅을 확 로타리 쳐서 잡초 밥 뽑아내고 돌 다 골라내고 불로 확 싸질러가지고 할렐루야, 로타리 작업하는 그 작업이 지금 한국교회 지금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이 정도로 됐다, 대통령 60% 70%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만 많이 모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할렐루야, 대한민국 안에 속속들이 썩어 있는 것들을 다 파헤치기 원한다는 거죠. 따라합시다. 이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은요, 한국교회 지금 질을 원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양쪽으로는 이 정도 된 게 아닌가. 60% 70%. 야, 2030 깨어나고 이제 됐겠다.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할렐루야. 그 정도가 아니라 양뿐 아니라 질이 또 중요하다. 한국교회 질이. 썩은 한국교회. 아니, 세계 제일 가는 교회가 그렇다면 한국교회 우리가 잘 모르지만 속속들이 썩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 됩니까? 이거 미호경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제일 큰 교회가 미호경에 휩싸여가지고. 아멘? 그 하나님이 지금 뜻을 안 돌이키시는 거예요. 빨리. 아멘. 8대 빵이 말이 됩니까? 할렐루야. 8대 빵이 말이 안 되죠. 이게 반대가 되어야 되잖아요. 8대 빵이 아니라 오히려 빵 대 8이 되어야 되잖아요, 사실은. 할렐루야. 그런데도 하나님 8대 빵으로 완전 이거는요, 참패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 있죠. 창조의 아버지가 그 섭리를 우리에게 보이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아버지의 뜻을 새기자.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불태워서 막 죽일 작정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를 회개케 하고 더 정결하게 한국교회를 바스락뜨려서 교만을 바스락뜨리고 거만을 바스락뜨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완전히 부흥과 개혁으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셔가지고요. 하나님 한국 전세계 열방 가운데 멋지게 쓰실 계획을 하나님 이루시려고 지금 이 정도 아니다, 이 정도 안 돼, 이 정도 안 돼 라고 하나님이 확 한방 치셨다고 우리 봐야 됩니다. 사랍시다. 우리 하나님은 묘수를 갖고 계신 분이죠. 한국교회를 이렇게 빵 깨뜨리실 줄 아무도 몰랐어요. 제가 최근에 들은 그 어떤 선지자도요, 그 어떤 선지자도 8대 빵 말한 사람 없었고요. 할렐루야. 대통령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 해본 사람도 못 들었습니다. 다 60% 70%니까 잘 된다 잘 된다 이런 얘기만 제가 최근에 들었거든요. 그러면 그들이 거짓 선지자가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안 열어주신 거예요. 아무에게도 이 선지자들이요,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영으로, 그 음성으로든 환상으로든 이상으로든 영으로든 영감으로든 넣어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몰라요. 아멘.
그들이 거짓 선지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 어머 그러면 그분이 거짓 선지자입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을 몰라서 그래요. 하나님이 절대로 알게 하시지 않으면 절대로 모릅니다. 아무 얘기도 안 알려주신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서 한국교회를 완전히 참배케 한 거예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묘수, 하나님의 한수로 한국교회 교만을 깨뜨려버린 거죠, 지금. 할렐루야. 한국교회 기필코 이번에 다시 새롭게 완전히 갈아엎어서 다시 새롭게 일어납니다. 보세요. 기필코 한국교회 안에 놀라운 부흥을 볼 것입니다. 여러분 심령 안에 이대로 됩니까, 여러분? 이대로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더 강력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더 새롭게 일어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더 놀라운 주의 종들로 오히려 세워질 것입니다. 사단의 모든 그 계략 앞에 따라합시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섭리를 깨닫고 믿음으로 더 강력하게 기도하여 하나님의 진실과 선한 하나님의 그 역사 뜻을 이뤄내는 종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보세요. 그래서 역대 32장 20절에 보면 지금 열왕기하 폈는데 히스기야가 이 사건 때 따라합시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와 함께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와 함께 더불어 부르짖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주의 종들과 정말 이 왕이 백성들이 함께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기적을 베풀었던 사건이죠. 여기 한번 봅시다. 32절. 32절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여러분 지금 저쪽에서는 제가 오늘 그 영상 봤는데 막 좋아가지고 대통령 탄핵이라니까 막 비명지르고 감지르고 막 좋고 막 난리 난리 법석을 떨대요. 그들은 다 됐다. 이재명도 막 웃고 난리치대요. 와, 대한민국 국민들이 확 탁월한 선택을 했다고 뭐 이런 아주 개똥 같은 소리를 하대요. <laughs> 그래 지금 보세요. 앗수르 왕을 가리켜 그들의 그 계책이 절대로 성취 못하도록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따라봅시다. 그가 시작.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아니 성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토성으로 성을 딱 둘러싸고 있고 다 된 밥이에요. 이제 이 예루살렘 성은 다 먹었다. 홀랑 딱 요 상황에 그 성에 이르지 못한대.
그들이 암만, 야 이제 다 됐다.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 되고 이제 대통령 선거 빨리 조기 대선하고 이제 이건 정권 확 날리법서 그들은 다 이게 그림이 딱 판이 그려져 있겠지만 하나님은요 그들의 계략이 절대 성취 못하게 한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시작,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그들의 계획이 절대로 성취 못하도록 하나님이요 기적과 역전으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신의 한 수로 뭐 하고 나면, 대한민국이 정신 차리고 나면, 대한민국 안에 부흥과 개혁이 일어나고 나면요, 아멘. 우리가 한국 교회들, 큰 교회들, 작은 교회들 할 것 없이 한국 교회들 전부 다 불러일으켜야 되겠죠. 할렐루야. 그러고 나면 하나님이 한국 교회를 깨우고 나면 하나님의 신의 한 수로 이 모든 것은요 하룻밤만 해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세요. 35절 아니 34절 시작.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대한민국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믿습니까? 한국교회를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알파오메가를 보호하고 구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를 보호하고 구원하리라. 이 약속을 지금 하나님 하십니다. 35절 시작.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산헤립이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돌아갔고요. 37절 보세요. 그의 아들들에게 칼로 죽임당했다, 암살당했다는 내용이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오늘 밤에도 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게 오늘 밤에 이재명을 죽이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죠. 아멘. 오늘 밤에 김정은을 죽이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죠. 뭐 그럴 것 같으면 벌써 했겠죠. 하나님이. 하나님 뜻이 뭡니까 지금? 한국교회를 깨우는 거죠. 부흥, 개혁. 고름이 살이 안 된다니까요. 한국교회 안에 썩어 있는 그 고름들을 다 짜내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계속 교회마다 망치질, 방망이질 하는데 따라합시다. 교회들이 더 바스러져야 되고 더 깨어져야 되고 더 부서져야 되고 우리의 교만과 자만이, 한국교회 자만, 알파오메가 교만 자만이 다 깨어져 부서져야 되겠죠. 나태와 안일이, 모든 제약이, 우리의 죄성, 악성, 독성이 다 깨어지고 다 박살이 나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딱 두 손 들고 죽었습니다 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설 때 한국 교회들을 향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룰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룻밤만 해도 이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게 누굽니까? 그거 있었잖아요. 그쪽 하여튼 벤자민이 아니고 그건 누굽니까? 하여튼, 저쪽에 그 테러에 그쵸, 그쵸? 빈라덴, 그쵸? 빈라덴하고 또 하여튼 있었습니다. 빈라덴도 있고 또 있었는데, 이렇게 제가 그 죽은 장면을 딱 봤어요. 죽은 장면을 딱 봤는데, 이렇게 목욕탕 같은 데 이렇게 딱 앉아있더라고요, 그 안에. 근데 미국에서 총을 쐈는데 그 총이, 이야, 건물들을 다 이렇게 돌아가지고 그 창문을 뚫고 그 사람이 누워있는 그 욕실 머리에 빵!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하실 수 있다니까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시다. 중요한 건 우리가 바로 세워지는 게 하나님의 원이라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한국교회요. 깨어 일어나라. 알파오메가요. 깨어 빛을 발하라. 자기 이름을 불러봅시다. 박세라요. 깨어 일어날지어다. 빛을 발할지어다. <laughs> 눈을 떠. 계속 졸립니까? 할렐루야. 이름 판국이도 졸림이 참 육이 약합니다. 그죠? 아멘. 새벽같이 일어나시니 그래요. 이 시간 오늘 말씀은 짧게 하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고 또 차례로 들어갈 것입니다. 오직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1시간 기도했다면 2시간, 3시간 기도했다면 4시간, 할렐루야. 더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고 일주일에 2번 예배했다면 3번, 3번 예배했다면 4번, 할렐루야. 또 일일금식, 저기 저 붙여놨죠. 일일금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물 안 먹고 일일금식으로. 아멘. 일일금식. 또 강건해지면 또 물 안 먹고 일일금식. 또 강건해지면 물 안 먹고 일일금식. 할렐루야. 한국, 대한민국 살리고 한국교회 살리고 또 알파오메가 교회 살리고 개개인적으로 사명과 사역과 재정까지 건강까지 응답 해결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할렐루야, 2중, 3중, 4중, 5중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와 금식의 영을